자, 시바이누 코인, 도지코인, 솔라나 일 년 전 천 달러를 투자했다면 현재 가치는 뒤집어집니다. 시바이누 코인을 사백만 원에 샀는데 올해 사월인가 올해 오월 달에 사백만 원치를 샀는데 이번에 최고점 찍었을 때 가격이 어떻게 됐어요? 사백만 원치가 사조 원이 되는, 사조 원인가 오조 원인가, 사백만 원이 사조 원이 되는 그런 코인들, 그런 코인들을 딱 픽해서 안목을 기르시는 게 우리 코인이슈 영상 보시는 분들 뭐 하셔야 될 거죠. 근데 그렇게 안 하셔도 제가 어떻게 해드려요? 제가 딱 안목을 키워서 픽을 해드린다는 거. 자, 암호화폐 시장은 때때로 거래자, 거래자에게 유리하게 작용하고 때로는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변동성은 악명이 높다. 시바이누가 시월 이십구일 최고점 도달했을 때 월 천 퍼센트의 가격 인상으로 인해서 시월 최고의 암호화폐, 일 년 전에 백십팔만 원치 사면 어떻게 돼요? 지금 팔천구백사십삼억 원. 백만 원이 팔천구백억이 되는. 비트코인 아니면 어디에서 이런 돈을 만져봐? 주식은 뭐 안 되죠. 자, 일 달러만 샀어. 우리가 일 년 전에. 시바이누 일 달러, 천이백 원, 뭐 천삼백 원만 사도 어떻게 돼요? 지금 팔억, 구억. 뒤집어지는 겁니다. 도지코인. 일, 십 년, 일 년 전에 천 달러, 백십팔만 원 샀는데 지금 얼마예요? 일억 팔백만 원. 솔라나 일 년 전에 백십팔만 원 샀는데 현재 일억 오천만 원. 자, 이런 식으로 시바이누 코인 백십팔만 원에서 현재 팔천구백억, 도지코인 백십팔만 원에서 일억 팔백만 원, 솔라나 코인 백십팔만 원에서 일억 오천만 원, 엑시인피니티 백십팔만 원에서 현재 오억 오천만 원, 테라코인 백십팔만 원에서 일억 팔천만 원, 폴리곤, 인도의 이더리움 백십팔만 원 샀는데 현재 일억 이천만 원. 자, 그러면 올해 십일월 십이일이죠 지금. 코인이슈랑 같이 코인이슈가 하는 역할이 뭐예요? 시바이누, 도지코인, 솔라나, 엑시인피니티, 테라, 폴리곤 이런 햇사라기, 황금 코인을 찾아서 코인이슈랑 같이 넣어 놓는 겁니다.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자, 코인 이슈가 뭐 간다, 가격이 갈 것 같다, 시장 뭐 분석해가지고 괜찮다 보이는 거 지금까지 뭐 안 간 거 단 한 개도 없죠. 스택스, 뭐 디센트럴랜드, 뭐 좋고 뭐 좋다 다 찝어드리죠. 제가 얼마 전에 그 에메랄드 등급, 에메랄드 등급 분들 인생 그 뒤집어질 수 있는 코인 하나 추천해드렸고, 일단 지금 한 개 해드렸어. 앞으로 무수히 많이 해드릴 수 있어요. 근데 검증이 안 됐기 때문에 제가 섣불리 말씀을 못 드리는 거고. 자, 이게 뭐 두 개, 세 개 돼. 큰 금액 아니어도 조금 조금씩 넣더라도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겁니다. 백만 원 넣었는데 일 년 뒤에 팔천구백억이 돼. 그래, 이건 너무 현실 불가해. 현실성이 떨어져. 도지코인처럼 백만 원 넣었는데 일억 팔백이 돼. 이런 식으로 가는, 겁-, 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코인 이슈랑 같이 올해부터 또 시작해서 계속 내년 우리 농사 들어가죠. 비트코인. 이런 햇사라기 코인들, 황금 코인들 제가 에메랄드 등급분들 계속해서 추천해 드릴 겁니다. 지금 한 개 이미 해드렸고 인생 뒤집어지는 거 그런 식으로 간다는 거 아시겠죠? 요거 같이 따라오시면 됩니다. 코인 이슈랑 미래 전망이 밝은 것들. 십일월 십사일 우리 미국 에스이씨 최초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여부 결정. 이틀 남았죠. 아까 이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그 질문을 해주셨는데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요거 에스이씨에서 이제 반에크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이 남아 있습니다. 남아 있고, 자, 이틀 남았는데 뭐 프로셰어스 십팔 일날 상, 그 승인됐고, 승인을 받을 가능성은 얼마나 되는가? 안타깝게도 실제적인 암호화폐 이티에프에 대한 에스이씨 감정은 분명했다. 그러면서 자, 뭐 가능성은 없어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십일월 십사일 비트코인 이티에프 현물, 요거 될까 안 될까? 현물 이티에프 승인.
합니다.
자, 아루테님은 되신다고, 남양이철님은 안 된다고. 이거 각자 뭐 의견이 다 다릅니다. 코인 이슈가 정확한 거 아니고 또 우리 아루테님이 또 맞을 수도 있는 거고, 저는 그냥 개인적인 view는 아니라고 봐요. 자, 요거 어떻게 돼요? 실망 매물 나올 수 있어요. 비트코인 시장. 그렇게 되면 지금 하락장이죠. 가격 빠지고 있는데 이게 십사 일까지도 갈 수 있다. 실망 매물이. 근데 요것도 잘 아셔야 될 게, 진짜로 비트코인 현물에 기대를 해가지고 실망해서 시장에 내놓는 매물은 상당히 적습니다. 그럼 왜 실망 매물이라고 하냐? 세력들 롱 털어먹을 때 명분이 필요하니까. 아시겠죠? 요거 세력, 롱청산, 명분. 실망 매물로 인해서 비트코인 가격을 하락됐다. 시장에 던질 거다. 이런 기사 나올 거예요. 만약에 십사 일날 떨어지게 되면. 보세요. 기사 어떻게 나오나. 그런 식으로 명분 하는 겁니다. 그 기사들 누가 냈어요? 세력들. 롱청산 하는 세력들. 자, 코인이슈 개인적인 view는 사실상 현물 이티에프 불가능, 불가능이라고 생각합니다. 내년 상반기에도 역시 힘들어 보여요. 왜? 이유가 뭐야? 이유가 뭐예요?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되려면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을 현물로 갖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 비트코인 상품의 가, 그 상품만큼 값어치의 채권이라든가 주식 뭐 이런 것들 자산, 대체할 수 있는 자산을 갖고 있으면 선물 상품을 판매할 수 있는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뭐예요? 실제로 우리가 비트코인 업비트에서 사는 것처럼 현물을 갖고 있어야 현물 이티에프 승인을 할, 상품을 팔 수 있는 겁니다. 그 자산 운용사가. 자, 그렇게 되면 비트코인 현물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custody 그 인프라가 딱 구축이 되어 있어야 도입이 되겠죠. 근데 막 갖고 있는데 해킹당하고 막 파산당해. 그러면 누구 책임이에요? 미국 정부 책임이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을 쉽게 내주기가 힘든 겁니다. 왜? custody 할 수 있는 인프라가 아직 존재하지 않았는데 그거를 해줘? 아직까지는 된 겁니다. 인프라가. 자, 두 번째. 비트코인 지금 십팔 일 날 ProShare 승인됐죠. 시작돼서 뭐 반에크, 돼가지고 뭐 뉴욕 증권거래소, 에스앤피 뭐 나스닥 해가지고 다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이티에프 상품이. 반응 어때요? 블랙록에서 이티에프 상품 나오는 거 일 등 했고 역대 최초. 그리고 그 다음 이 등이 뭐예요? 십팔 일 ProShare 비트코인 승인. 자금이 뭐 몇 조 가까이 이렇게 모이는. 반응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금들이 다 미국 그 시장에 몰려 있어요. 비트코인 상품에. 반응이 좋은데 굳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지금 바-, 나와야 될까? 서둘러서 할까?
박신혜님 멤버십.
에스이씨에서 그 위험 부담을 안고 이미 지금 선물 이티에프 승인도 자금이 많이 몰리고 캐나다나 유럽이나 이런 데서 많이 또 몰렸어, 미국으로. 반응이 좋은데 굳이 위험 부담을 하면서 에스이씨에서 승인을 해줄까? 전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반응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 상품이 아직까지는 시기상조다. 필요성이 없는 거죠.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코인이슈야, 비트코인 이티에프 현물 승인이 안 된다는 거야? 언제 된다는 거야? 궁금하시죠? 지금 캐나다, 영국 비트코인 현물 기반 이티에프 상품 판매 중입니다. 캐나다 뭐 최근에 그 판매하고 있고, 영국은 이티씨 그룹이라고 그 유럽 그 증권거래소 그 뭐라 그럴까? 자산운용사라고 할게요. 이티씨 그룹에서 이더리움클래식 아닙니다. 이티씨 그룹에서 현물을 기반으로 한 그 비트코인 투자 상품 이티피라고 해요. 이티에프가 아닌 이티피 상품인데 이름이 비티섹트라고 비티씨이티씨 뭐 그렇게 된다고 합니다. 출시를 해서 현물 기반 해가지고 상품을 판매하고 있어요. 영국은 이미. 캐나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상품 판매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까? custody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걱정되는 거, custody 하는 거. 캐나다는 제미니 거래소 있죠. 자, 제미니 거래소 어디예요? 우리 윙클보스 형님들 해당 거래소인데, 캐나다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팔아. 팔게 되면 윙클보스 그 제미니 거래소에 다시 재수탁을 해. 재custody를 해가지고 콜드 월렛 방식으로 대부분 보관을 한다고 합니다. 캐나다에서는. 그런 방식으로 현물 이티에프를 지금 상품을 판매 중이고 관리하고 있다고 해요. 자, 그래가지고 뭐 hot wallet 그 보관분에 대해서는 보험에 가입을 해가지고 만약에 해킹을 당해. 그렇게 되면 소비자를 보호할 수 있는 장치를 마련했다고 해요. 미국도 그런 식으로 갈 겁니다. 왜? 캐나다 어떤 나라예요? 영미권 국가죠. 캐나다, 뉴질랜드, 호주, 영국, 미국 다섯 개, Five Eyes. 영미권 국가죠. 미국이라던가 뭐 캐나다에서 이런, 이런 것들, 뭐 규제, 제도, 베타 테스트를 하고 단점을 보완해서 미국에서 하는 겁니다. 흐름이 어떤 건지 아시겠죠?
문무구나님 멤
우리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도 브라질, 캐나다 먼저 승인됐고 시월 십팔일 날 미국에서 프로셰어스 승인된 겁니다. 캐나다에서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 승인을 해가지고 그거를 반응을 살펴서 보완해서 나온 게 미국 프로셰어스 비트코인 승인. 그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럼 현물 이티에프 승인도 똑같겠지.
캐나다에서 하게 되고 지금 뭐 제미니 그 거래소의 custody 재수탁하고 이런 방식을 따라해서 보완할 점들 보완하고 미, 미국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하게 될 겁니다. 미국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은 질문 자체부터가 잘못됐어요. 무조건 될 수밖에 없는 건데 시기가 언제냐? 그게 중요하죠. 자, 이렇게 말씀드렸고, 캐나다, 영국, 뭐 유럽 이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기반 상품들이 출시돼서 판매가 되고 있죠. 미국도 오래 걸리진 않을 거예요. 왜? 자금들이 캐나다, 영국, 유럽으로 몰릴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그건 신경 쓰는 부분입니다. 미국도. 그래서 오래 걸리진 않을 거, 뭐 삼 년, 사 년 이상 걸리진 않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 근데 단 올해, 내년 상반기 어떻게 돼요? 힘들어 보인다. 힘들어 보여요. 만약에 됐어. 되면 좋은 거고. 자, 비트코인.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목숨인 이유. 이번 불장 때, 뭐 내년 상반기 불장 때, 아니면 올해 연말 불장 때 비트코인 팔아야 돼요? 뭐 던져야 돼요? 물어보시는 분들 제가 뭐 항상 뭐라고 말씀드려요? 비트코인은 본인들 목숨이랑도 같습니다. 팔면 안 됩니다. 라고 하죠. 코인이슈님 왜요? 비트코인 팔았다가 반감기 오면은 가격 떨어질 건데 던졌다가 사면 되잖아요. 그것도 맞는 말입니다. 내년까지는 반감기가 있을 수 있어요. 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건 반감기 비트코인 존재하는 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딱까지, 지점까지. 미국 비트코인 이티에프 현물 승인이 딱 돼. 그때 그 이후로부터는 반감기가 없어지거나 아니면 사 년 그 반감기가 거의 줄어들거나 그런 식으로 움직임이 흘러갈 겁니다. 왜? 지금까지는 그렇게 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된 것처럼 기업들, 기관들의 수요가 많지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감기라는 사 년이 존재했던 거고. 근데 만약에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된다? 수요는 말할 거 없죠. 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디지털 금. 진짜로. 그렇기 때문에 반감기는 없어질 거고, 그때는 기업들, 뭐 세력들, 롱이라든가 숏 치열하게 붙을 겁니다. 롱숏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지, 뭐 그런 것들, 뭐 반감기, 수요가 없어서 그건 없어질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올해 내년 상반기는 힘들어 보인다. 자, 그러면 비트코인이 목숨인 이유, 우리 코인이슈 포트폴리오 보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비트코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담으시고 나머지 요거 담으셔가지고 요거 던져서 수익 보시라고 말씀드리죠. 항상. 비트코인은 현물 이티에프 딱 승인되면 최소 이억, 삼억 스타트입니다. 그리고 반감기가 없어질 수도 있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제가 던지지 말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내년 돼서 더 오를 수도 있어. 하락장인데 비트코인은 혼자 빠졌다가 혼자 또 오르고 반등하고 얘네들은 다 빠지고 그런 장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중요하다. 비트코인. 무조건 비트코인은 가져가시는 거. 최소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까지는 아무리 그 참을성이 없고 막 팔고 싶어도 갖고 가셔야지. 코인이슈 영상 보시는 분들이라면 올해 연말 막 불장 때 던지고 막 하면은 가슴 아파요. 막말로 반대로 말해서 내년 상반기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비트코인 먼저 던진 분들 불장 때 아 던져야지. 던지고 또 하락장 오면 주워야지. 현물 이티에프 승인되면 삼억 사억 출발인데 눈물을 흘립니다. 비트코인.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던지는 거 아니다. 목숨처럼 가져가시는 거다. 그리고 비트코인 갖고 있으면 앞으로 어떻게 돼요? 은행이라는 거 암호화폐 거래소에 예치해놓고 한 달에 이자를 받는. 비트코인 이퀄 건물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비트코인 이퀄 부동산이라고. 아시겠죠? 그래서 비트코인 목숨이다. 자, 그래서 반감기도 사라지게 될 거다. 사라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사 년에서 일 년 뭐 이렇게 줄어들 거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현물 이티에프 승인. 뭐 찌라시가 나오고 뭐 오고 항상 그랬어요. 찌라시는 이번만 처음이 나온 게 아니라 프로셰어스 그거 십팔 일 날 나오기 전에도 찌라시가 나왔어요. 결국 승인이 되긴 했지만. 그렇기 때문에 찌라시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